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곡선사박물관 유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중심인 동대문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저는 서울 시민인 제 친구와 함께 전곡선사박물관으로 떠나볼 거예요. 그럼 출발! <laughs> 혹시 저희 전곡이 어디 위치한지 아시나요? 아, 혹시 전곡선사박물관이 어디에 있는지 아시나요?
선사박물관?
네, 전곡선사박물관.
전라도에 있는 거?
아, 경기도 연천 전곡. 아, 모르세요?
아, 거긴 했죠.
아, 그러셨구나.
네, 연천이면 저 갔다 온 적
네네네, 맞아요. 네. 혹시 그러면 전곡 선사박물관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잘 모르고.
어,
한 시간 팔 분.
어디야? 저기로 가요. 일 번 출구 여기서 나와서 네, 버스, 버스 왔다. 빨리 가자.
동명대학교입니다. 한탄강 관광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전곡선사박물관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전곡선사박물관 앞입니다.
자, 여러분 놀랄 준비 되셨나요? 자, 빠바바바. 하늘 색깔, 하늘 색깔. 뭐야? 어, 요거는 그래피티인데 이번 주제는 우주래요, 우주. 우주와 또 우리 우주의 시작인 아메바. 우리 박물관이 바로 아메바 모습이에요. 네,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laughs> 어, 저희가 걸린 시간은 한 시간 사십육 분이고요. 실제로는 한 시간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박물관 내부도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고고고! 가볼까? 네, 여러분 이곳은 일 층 상설 전시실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구석구석 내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한 육십팔 년이었던 생활을 살았습니다. 원숭이처럼 나무에서 낙동을 빼말죠. 호모 하빌리스가 인간 뺑뺑이라며 지방의 영웅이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이 남아프리카 대지구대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본 거 아니었어?
어, 근데 저기 영상실도 혹시 나왔어?
아, 저기 영상실이 있었구나.
어, 지금 한번 가볼까?
어, 가보자.
그래. 여기 인류 진화 역사를 담은 영상이 있어.
아, 우와.
네안데르탈인을 거쳐 호모사피엔스로 진화하며 도구는 더욱 다양해지고 정교해졌습니다.
어, 잠깐! 어디 가려고? 아직 다 못 봤는데?
왜 아직도 더 남았어, 볼게?
응, 선사 예술이 담긴 동굴로 한번 가보자. 이건 네안데르탈인의 애장품들이 보여주는 전시물이야.
어.
이거 무슨 동물 같아?
해파리?
해파.
부엉이.
어, 어, 맞아. 부엉이. 맞아.
올빼미.
어, 부엉이야. 부엉.
아, 부엉, 부엉.
여기 사자도 있어.
잘 그렸다.
그치? 나보다 더 잘 그리는데?
그러니까 진짜 옛, 옛날 선사시대 예술가들이 엄청나네.
여기 봐봐. 여기 위에도 이렇게 동물이 많아.
아,
사슴도 있고, 황소도 있고. 얘, 이것 봐. 매머드야, 매머드.
매머드네.
저기 있는 거.
유해를. 아,
유인원과 비슷했던 아르디피테쿠스 에렉투스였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등장한 호모 에렉투스는 직립인간이라는 뜻을 가진 최초로 불을 사용한 인류였습니다.
근데 문신 굉장히 많아.
옛날
이게 이후 심술의 목적으로 이렇게 이 사람은 신속히 등장하는데 그때부터 이 그리고 이 인간은 구십일 년도에 발견했다고 해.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게 많아.
오늘 어땠어?
어, 너무 재밌었어. 너무 많이 탔어.
정말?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지?
어, 되게 생각보다 금방 왔어. 아, 일단 전철로도 대중교통으로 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여기 박물관에 볼 것도 많은데, 밖에도 너무 경치가 좋아서 여기는 가족, 친구, 연인 모두와 함께 와도 혼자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서울 친구와 함께 제 박물관을 한번 놀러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음의 거리감 없이 편하게 한번 전곡선사박물관 놀러 오세요.
안녕.
안녕.